강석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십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우, 사월이 시작했나 싶더니 어느새 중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멋진 날 되시고요. 힘찬 하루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요, 높이 날으라 라는 제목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요, 새 힘을 얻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새 힘을 얻어서 독수리가 높이 날아오르듯 그렇게 날아오르겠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영적으로 높이 날아오르는 귀한 경험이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 새도 보면요, 낮게 나는 새가 있고 높이 나는 새가 있습니다. 제비는 좀 낮게 날지요? 자칫하면 위험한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높이 나는 새가 낮게 나는 새보다는 훨씬 안전합니다. 동물 다큐멘터리를 보면요, 이 맹금류인 매가 사냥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맹금류는 날아다니는 새들도 곧잘 사냥합니다. 맹금류에게 사냥을 당하지 않으려면 적어도 공격하는 새보다는 높이 날아야 합니다. 조금만 머뭇거리거나 낮게 날면 쉽게 공격을 당합니다. 영적인 대쟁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면서 말씀과 기도와 사명으로 깨어있는 한 사탄의 어떤 공격도 우리를 떨어뜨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나친 근심 걱정에 눌리고 생활의 염려와 낙심 가운데 자칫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떠나게 되면 사탄의 맹공격을 받기 쉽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영육간에 강건하시길 기도합니다. 이 공군에서는 쫄병들이 하는 일 가운데요, 하나가 그 비행기 주위에 새들이 오면 그 새들을 쫓는 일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비행기 기관 안에 새들이 들어가면 굉장한 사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죠. 한 비행사가 비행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비행기 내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생쥐 소리였습니다. 생쥐가 어떤 기관에 잘못 말려들거나 어떤 전선을 끊어놓기라도 하면 그때는 대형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순간 파일로트가 생각을 했습니다.
고도를 높인 것입니다. 더 높이, 더 높이 비행했습니다. 비행을 마치고 착륙했을 때에 기관에서는 생쥐 한 마리가 죽어 있었습니다. 그는 생쥐를 잡으려고 어리석게 고민하거나 씨름하지 않고 고도를 높였던 것입니다. 높은 고도가 되면 생쥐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때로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요, 삐걱삐걱하는 그런 소리가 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주위 사람과 잘 안 맞아서 좀 어려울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는요, 우리의 신앙의 고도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저공 비행이 아니고요, 좀 더 높이 날아야 합니다. 하나님 곁에 조금 더 가까이 가면 크게 보이던 문제들이 다 작아 보이게 될 것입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면 정말 이 큰 아파트들도 작은 성냥갑처럼 보이지 않던가요? 그러면서 여러 생각들을 하시죠. 어휴, 그, 그 작은 일 가지고 내가 그렇게 아둥바둥 힘들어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것들은요, 아예 보이지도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곁에서 우리는 진정한 마음의 평안과 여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 곁에 가면요, 그곳에 평안이 있고 그곳에 기쁨이 있고 그곳에 감사함이 있습니다. 높이 올라가면 크게 보이던 문제들 아주 작게 보이거나 아예 안 보입니다. 우리 하나님 곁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이 든든하고 큰 용기와 자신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주님과 함께 행복한 동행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절 좀 더 주님 곁에 가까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새 힘을 얻고 소망을 얻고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근심과 생활의 염려로 낙심 중에 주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고도가 더 높이 올라가므로 많은 일들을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전염병이 속히 이 지상에서 사라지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선하신 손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켜주시옵기만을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